Hi. 이번에는요, 디저트를 먹으러 갈 거예요. 예!
예.
비주얼 보여주니까 얘도 너무 귀엽다고 괜찮겠다고 해가지고 녹차로 너무나 유명한 곳이지만 데일리오아시스에 갑니다. 데일리오아시스 이번에 지금 겨울에 딸기 딸기 해가지고 딸기 딸기를 하더라고요.
완전 크리스마스.
완전 막 크리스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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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라는. 아니 우리 다음 주에는 뭐 약간 부산 특집 이런 거 하면 안 됩니까?
갑자기?
네. 대구 안에서 뭔가를 찾으려니까 너무 좁아. 한 부산 아니면 포항 요 정도 가는 거지. 문경새재 한 바퀴 하실래요?
어?
<laughs> 갑자기 부산에 가고 싶었어. 부산! 저 영상 보고 깜놀했어. 와, 응급실 폭행 저런 거 진짜 보면은 진짜 정신 나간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아.
나 응급실
남한테 피해는 안 끼치고 살아야지, 맞지?
그래, 술 먹고 조심하자 다들.
누가 그렇게 술을 먹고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.
그러니까 요즘 술 먹고 사고 친 사람이 워낙 많아서.
이해할 수가 없어. 맞아, 맞아. 누군지 참.
회초리 받습니다.
<laughs> 네, 근데 봐라, 촬영 전날 술 안 먹기로 한 약속 잘 지키고 있다, 이가.
<laughs> 약간 내랑 어제 술이 남아지.
<laughs> 추억이라 하면서. Oh yeah, 저 앞에 사진도 찍어야지. 크리스마스 떴는데. 가자. 나 머리 자니까 약간 좀 그래도 참해졌지?
참외라고?
여기서 사진 찍어줘야 돼. 이렇게 딱. 내가 지금 각 잡아놨거든? 이 하얀 부분 딱 나오게 내가 여기 딱 설게.
쟤 알지 알지.
이렇게 다리 길어 보이게 찍어야 된다, 이제.
무조건 한 장 나왔다 이거.
아닐 것 같은데. 네. 딸기 운 거예요, 운 거예요. 티라미수 하나, 딸기. 네. 그래서.
2만 원.
かわいいですね. 이제 내한테 시간 주나? 이제 내 시간이가. 내가 한번 잘 찍어볼게. 인스타 갬성샷 찍어볼게. 어때, 인스타 갬성? 이제 루돌프 자꾸 좀 약간 목이 돌아가는 기분인데. 아니야, 만지지 마. 더 돌아갈 것 같아.
아니야, 이렇게 세우면 되잖아. 인정?
아니? 너 인정. 넘어가잖아. 뭐야? 재미없죠. 아, 맞다. 얘가 아니라 날 찍어야지, 근데 이제. 이제 또 너. <laughs> 아니, 내가 순창 촬영 갔는데 우리 순창 감독이 나한테 그러더라고. 사연아, 방송 찍는 것보다 네 사진 찍어주는 게 더 <laughs> 힘들다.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미안하다 하면서 했는데 니도 이제, 니는 근데 이제 약간 도 텄잖아.
저번보다 내가 더 힘들었지 않겠나?
당연하지. 나 또 콧구멍 벌렁거린 것 같은데. 보면서.
구멍 벌렁거리는 거 끝났다.
아, 빨리 그만하고. 일단 대호하면 다들 녹차 녹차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시는데 겨울철에 이렇게 또 딸기딸기 한다고 그렇더라고요. 아, 근데 얘도 나름 그 눈사람 모양인가 봐. 빵이 안쪽에 있으니까 푹 파라 그랬거든요. 오, 바닐라빈 코코코콕이 보인다. 밑에 시트에 위에 생크림 플러스 딸기에 위에 또 이렇게 크림인가 보다.
시트 달아래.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다. 후레쉬베리. 퐁신퐁신한 딸기 크림 들어있는 과자 있지. 진짜 한번 먹어봐. 후레쉬베리. 똑같다. 인정?
맛있다.
맛있나?
그까지 똑같다. 딸기씨 오독오독 씹히는 빵 같은 거 요플레 찍어 먹는 맛 같기도 하고.
그치 그치. 후레쉬베리 같지 진짜. 그러니까 되게 엄청 퐁신퐁신한 게, 아니 이게 코를 요 M&M을 붙여놓은 거 자체가 너무 귀엽잖아, 이 센스가. 응?
맛있어?
맛있음. 개 같아. 귀여워.
뭐라고?
개 같다고. 강아지. 너무 귀엽다. 강아지 같다. 딸기. 와, 딸기 진짜 크다.
실하다.
와, 실하다. 딸기 자체가 맛있다. 딸기 퓨레 이런 거보다 진짜 과일 넣어서 간 그 딸기가 씹혀 안에. 근데 달아. 내가 마시면 안 돼.
이 시그니처들을 먹어야지.
다 먹었는데 이제. 니 이거 맛있다며. 난 달다. 니 뭐라. 뭐라.
이 딱 요만큼 먹고 내한테 줄 때 알아봤다.
또 사람들이 단 거 먹으러 가가지고 너무 달다고 왜 싫다고 해요? 라고 하시는데, 전 예뻐서 먹으러 오지 막 단 거를 막 먹어 치워서 해치워버리겠다라고 오는 건 아니거든요. 전 그렇다고요.
말이 너무 좀 공격적이었다.
저는 개 같아. 네, 귀엽다 너무. 근데 쿠키 맛있어. 아무튼 말차만큼 너무 귀엽고 보니까 딸기를 되게 맛있는 거를 써서 웬만큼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이만.
뭐 이건데 아직 지금 먹지도 않아.
아니 먹고 있죠. 끄고 먹으면 되잖아. 우리 담소도 좀 나누면서.
니 다 내 먹이려고 그러지. 이거 돌릴 거다.
아, 저 피곤한 친구네 저 진짜. 아. 안녕하세요. 이상현의 뮤직박스.
뭐가?
<laughs> 네, 먹어라.
갑자기?
많이 먹어라. 나 양보한다. 다는 안 먹어. 다 먹으면 살찐단 말이야.
이미 쪘어. 이미 늦었어. 너무
다들 크리스마스에 뭐해요? 뭐 하세요?
이래야지.
화요일이잖아. 이래야지, 맞지? 화요일 우리 홀로맨스 찍는 날인데. 그럼 그날 홀로맨스 찍어야지.
우리 라이브 한번 할래?
야, 누가 보겠냐? 크리스마스에. 아니다. 모든 사람이 데이트를 하고 있을 거라는 편견을 깨야 돼.
그래, 니 혼난테 솔로들한테.
우리 그냥 일합시다, 여러분. 아니, 일하고 싶어도 일을 안 하구나. 출근을 안 하니까. 맛있어요. 아, 진짜 왜 이렇게 너한테.
다 먹은 거 자랑하려고.
네가 다 먹었으니까. 그럼 이만. 휴게소 라면 먹으러 갈래요? <laughs>
이거 뭐야?
이거 모르나? 우리 휴게소 라면 먹으러 갈래요를 모르나? 네 남자친구 봤다며?
그거.
아, 너무 아니라서 아예 생각을 못했나?
너는 매칭이 하나도 안 됐네.
<laughs> 모자 어디 없나?
매칭이 한 개도 안 됐네.
<laughs> 휴게소에 라면 먹으러 갈래요?